샬롬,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13일 주의 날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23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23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직 약 3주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기는 하지만 2020년 올 한 해를 또 정리해야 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우리 성도님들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주변에 너무나 가까이 있어서 잊고 지낼 때가 많은 이 하늘과 땅, 이런 자연을 먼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 자연들을 볼 때 무엇이 보이십니까? 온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 사랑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곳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오늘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근본적인 명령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여기서 이름을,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름은 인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름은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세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는 각각 사용되기도 하고 함께 사용되기도 하죠. 우리가 그분을 알기 위해서는 이 이름들을 잘 알아야 하는 것이죠. 첫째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온 우주가 있기 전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계셨어요. 시공간을 초월하여 계신 전지전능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시공간을 창조하신 분이시죠. 우주라는 이 시공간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사람들은 애써서 하나님을 외면하려고 합니다. 우주 내에 있는 가장 기본적인 상식과 법칙이 있다면 그것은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다라는 것이죠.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우주 내에 있는 것은 하나도 예외 없이 모두 원인이 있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주 밖에 하나님이 없이는 이 우주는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다른 모든 것은 원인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 우주를 가능하게 한 하나님에 대해서만은 의지적으로 거부하곤 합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볼까요? 우리가 주사위를 가지고 게임을 한다라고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주사위 10번을 던져서 다 1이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 주사위를 1이 나오게 하는 무엇인가 속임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보통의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렇게 의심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진화론에서 말하는 확률은 이 주사위를 던져서 우연히 1이 1억 번의 1억 번보다 더 훨씬 더 많이 그렇게 계속해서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10번만 1이 연달아 나와도 우리는 이상하게 생각할 것이면서 이 진화에 관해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그런 도저히 불가능한 가능성을 의심 없이 쉽게 받아들인다라는 것입니다. 참 우습지 않습니까? 여하튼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입니다. 그 끝을 모르기에 끝이 없다고 말하는 우주. 지금 우리가 밤에 바라볼 수 있는 그 별들이 너무 멀리 있어서 빛의 속도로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수억 년, 수십억 년이 걸리기에 지금 보고 있는 저 별빛이 지금도 생존하고 있는 별인지 없어진 것인지 모르는 그 광활한 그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현미경으로 작은 것들을 살펴보면 오히려 큰 것보다 더 오묘한 그 신비한 세계가 열리는데 그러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죠.
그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사람으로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의 두 번째 이름은 예수입니다. 예수는 2020년 전 이 땅에 태어나 사신 한 사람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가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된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어찌 우주의 지극히 한 부분에 불과한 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일까요? 그것도 단순히 몸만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인격까지 온전한 사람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은 온전한 하나님이시자 온전한 사람이 되셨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말합니다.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주를 창조하셨다라는 것보다 더 믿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어떤 제일 첫 번째 원인자나 절대선 또는 어떤 확률 등을 생각하면서 이리저리 유추하고 의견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사람이 되셨다라는 것은 어떤 것으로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물론 그분이 이 땅에 사셨던 모습이 사람들에게 감동이 되었기에 특별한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이해할 수 있는 대상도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믿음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 믿음은 전적인 의탁과 순종을 동반하는 것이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폭포 위에서 줄을 의지하고 앞으로 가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 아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그분을 경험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직접 경험하면 아는 것이 당연합니다.
세 번째 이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들이 함께 살면서 보았던 한 사람 예수는 그냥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창조주이신데 이 땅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전부터 약속하셨던 메시아 그리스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은 이 땅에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그렇게 철저하게 자기 낮춤 속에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한 가지뿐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인류를 구원하는 특별한 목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의미에서 그리스도라고, 아람어로는 메시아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부를 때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보내시기로 약속하신 그리스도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토록 주시기를 원하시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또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것이죠. 우리는 자신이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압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연말이 되면 불이웃을 돕는 그런 사랑이 아니죠. 서로 사랑하는 것은 매일매일 우리가 매일매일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신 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인데 우리의 마음은 우주가 아닐까. 좁쌀 같은 마음으로 미워하고 계산하면서 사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며 그분을 자신의 주인으로 삼으면 당연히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가 되심을 믿으면 형제를 더욱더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대표적인 것이 교만과 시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은 사람 예수가 되기까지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분을 믿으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낮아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낮아지며 형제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가 되셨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사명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함이었어요. 사람의 구원을 위해 그렇게 모든 것을 행하셨습니다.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렇다면 믿는 우리가 형제의 구원을 위하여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왜 못하겠습니까? 우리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우리의 사명으로 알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또 로마서 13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며 의와 선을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실천하는 우리의 행위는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말씀의 구체적인 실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출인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장 구체적인 모습이 사랑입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힘을 다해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구체적인 모습을 알기 위해 말씀을 더 잘 알아가고 또 그 말씀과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따라 힘을 다해서 형제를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사명이 무엇이든 말씀의 어떤 부분을 지키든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고 알아야 하는 예수님의 세 가지 이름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세 가지 이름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이름을 믿는 만큼 그 세 가지 이름에 맞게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은 마음 착한 어떤 일이나 내게 남는 힘으로 사랑하는 어떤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으로 힘을 다해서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그 사랑에 믿음이 묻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 한 해를 정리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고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온 힘을 다하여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온 힘을 다하여 이웃들을 사랑하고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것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온 성도님들이 올 한 해를 잘 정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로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또 형제자매들을, 이웃들을 사랑하며 또 살아가기로, 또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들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우리가 그 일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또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